안녕하세요, 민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네, 오늘 그 얘기는 그 식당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한테.
네.
트렌드를 따라가야 될까요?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장사를 그냥 꾸준히 밀고 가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저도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었거든요.
네. 네네.
이 질문을 또 저도 혼자 스스로 던져본 적도 많고, 유행을 따라가라고 그러는데 유행을 따라가면 내 음식은 저는 초밥이랑 쭈꾸미를 하고 있는데 뭐 유행을 어떻게 따라가야 될 건지 저는 몰랐어요, 사실은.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식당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제가 제안은 드릴 수 있죠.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고 어떤 것이 내 것을 지키는 것이냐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 수 있겠어요.
네. 네. 오늘, 네. 네네.
오늘 그 얘기 중에 트렌드를 따라가냐는 말은 표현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유행하는 옷을 입는 것은 트렌드를 따라가는 거잖아요.
네. 네네.
식당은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떡볶이집이 트렌드를 따라가서 그릇을 바꾸거나 전체를 바꾸거나 이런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은.
음, 네네.
주방 동선도 바꿔야 되고 직원들 매뉴얼 교육도 바꿔야 되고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네네.
근데 그 유행 주기가 굉장히 요즘에는 그 텀이 좀 짧아졌거든요.
음, 짧아져.
네. 그럼 이 트렌드를 따라가는 표현은 맞지 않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생각을 한다 그러면 식당 사람들이 트렌드를 어떻게 읽겠어요?
네네. 음, 음.
트렌드를 읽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지금 뭐 봉급이 한참 뜨니까 아니면 주씨 그렇게 한참 그런 게 뜰 때 보통 이제 요리를 못하거나 뭐 음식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그런 트렌드를 따라서 이제 얼른 그런 걸 차리는 거죠. 그런 게 생겼을 때.
그렇죠. 그게 이제 트렌드를 완전 따라간다고 보는 거죠.
네네네.
근데 식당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벌써 봉구비어가 2년 만에 그 스몰 비어들이 이제 문을 닫기 시작하잖아요.
네네.
이제 매출도 많이 떨어지고 지금은 이제 확장되고 있는 상황이 아닌데, 거기서 식당 사람들이 읽어야 될 게 뭐냐면요.
네네. 네. 네네. 네.
손님이 스몰 비어를 요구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 손님이 원하는 것이 스몰 비어의 안에 녹아져 있는 그런 인테리어라든가 컨셉, 이것들이 손님이 원하는 것이라는 것을 그걸 읽으라는 거죠.
네. 네.
그걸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음, 네네네.
예를 들어서 스몰 비어 안에 있는 그릇 같은 게 바뀌었잖아요.
네네.
그 정도는 우리가 벤치마킹해서 우리 가게에 접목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지금 식당의 트렌드를 보면은 기물에 많이 집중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숟가락, 접시.
젓가락, 그렇죠.
네네.
거기에 굉장히 반응을 잘해요.
아, 네네.
왜냐하면 지금 트렌드가 뭐냐면 손님들은 사진을 찍기 원해요. 그리고 그 사진 찍은 거 가지고 떠들기 원해요.
음, 네네네. 자연스럽게 바이럴이 되고, 네네.
그렇죠. 그렇게 본다 그러면은 봉구비어를 통으로 따라할 게 아니라 봉구비어 안에 있는 기물들이 어떤 걸 썼으며 또 그 사람들의 스토리는 어떻게 풀어냈으며 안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벤치마킹 해야 되는 겁니다.
네네. 음,
벤치마킹이라고 다 따오는 건 아니거든요.
자기 가게와 잘 어울리게.
그렇죠. 트렌드를 읽어낸 다음에 그거를 내 매장으로 가져와서 내 것으로 다시 한번 재해석해서 손님한테 제안을 한다는 거예요.
네. 네네.
절대 트렌드를 읽기가 어려워요.
만약에 제가 초보 창업자라 치시면 제가 저는 요리를 잘 못하는데 뭐 봉구비어나 주시 이런 걸 해볼까요? 이렇게 조언을 구한다면 민 대표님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반대예요. 네, 주시도 지금 뭐 한참 뜨고 있지만 봉고비어처럼 뭐 그렇게 오래 갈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반대예요? 네네.
지금 주시를 하시는 분들은 돈을 벌 수도 있어요.
네. 네네.
잠깐 동안.
네네.
근데 저는 항상 식당은 10년을 할 것이냐 생각해서 항상 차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그 10년 안 갈 거니에요, 주씨가. 저는 선호하지 않아요.
그러겠네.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데 뭐 돈을 버는 목적이라면 뭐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네네. 네네.
근데 굉장히 트렌디한 곳에 꽂지 않으면 어렵다고 좀 봐요.
하긴 트렌디하다는 거는 그만큼 변화에 민감하다는 얘기니까 오래 장사할 마음을 먹으신 분들한테는 뭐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트렌디한 매장에서 손님이 자꾸 글로 유입되는 걸 봤을 때 손님이 뭘 원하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업주들은 잘 알고 계셔야 한다는 거죠.
네. 네네. 음,
그 트렌디한 매장들이 뭘 주제를 가지고 이거를 자꾸 만들어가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거기에 있는 어느 요소들을 자꾸 자꾸 우리가 따서 우리 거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네.
왜냐면 그 사람들은 엄청 연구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우리는 그 재산이에요, 사실은. 그걸 보고 내 거만 만들면 그 재산이에요.
음, 아, 음,
큰 돈 들이지 않고 내 거 만들 수 있다는 게. 그런데 그걸 따와서 그대로 집어넣어 버리면 오너의 생각이나 마인드가 녹아져 있지 않은 벤치마킹은 사실 그것도 오래 못 가요.
네.
되게 유치해 보이고.
아, 음, <clears throat> 네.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트렌드 따라가서 망한 사람 한둘 아니에요.
아, 그래요?
지금 일반 로드 매장도 다 합쳐가지고 100개를 차려도요.
네.
지금도 성공 10년 동안 유지하는 성공 확률은 5%예요.
아,
그렇게 본다면 그런 매장들을 따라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냥 내 매장을 잘 꾸준히 10년 할 걸 생각하신다 그러면 사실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음, 네.
오래 매장을 끌고 가는 게.
음. 우리의 목표는 먹는 장사로 먹고 사는 건데 트렌디하게 해서 잠깐 할 그런 게 아니네요.
그걸 먹는 장사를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욕심 부리면 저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네네네. 네.
베끼면 안 돼요.
음,
베끼는 건 유행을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음,
주씨의 음료수를 베껴가지고 그거를 또 하면 따라하는 브랜드가 돼버리는데 그 브랜드는 선점한 브랜드보다 더 오래 갈 수는 절대 없어요.
네네. 음, 네네네.
새로운 것을 제안하지 않은 이상은 그거는 오래 갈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네. 네.
트렌드를 유심히 지켜보고 거기서 내 거 할 수 있는 걸 찾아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런 트렌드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여러 군데 벤치마킹 하러 돌아다니시고, 네.
그렇죠. 공부 많이 하셔야겠죠?
공부 많이 하셔야 되겠네요.
네네.
네. 뭐 하긴 우리 옷도 뭐 아주 트렌디한 거는 1년밖에 못 입어요. 옷, 의상 같은 것도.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근데 하물며 식당 그 큰 자본이 들어가는 식당을 하는데 트렌디하게 막 쉽게 차렸다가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 진짜 돈이 아깝네.
어떤 분들은 그런 걸 저한테 질문하세요.
네.
나는 만두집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만두는 트렌드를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네. 음,
만두집이 되게 오래 가서 이렇게 대박난 집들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 오래간 매장들은 자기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릇은 바뀔지언정, 인테리어가 조금씩 바뀔지언정, 내 음식에 대한 기본과 내 오너의 마인드가 그 음식과 그 안에 모든 게 녹아져 있어요.
네네. 네. 유행을 쫓되 중심을 흔들리지 않는 게 중요하겠네요. 뭐 유행을 무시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유행을 무시할 수 없죠.
10년 전 인테리어로 쭉 계속 하고 있다는 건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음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중심 흔들리지 않고 유지해 갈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네요.
예. 저도 뭐 계속 바꿨죠. 안에는 내부도 바꾸고 뭐 메뉴도 계속 수정해 나가는 과정이 있어요.
음. 네네네.
오래된 매장 메뉴 같은 건 빼버리고 이렇게 메뉴 조사해서 새로운 메뉴들도 또 넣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진행하면서 손님의 니즈를 계속 계속 이제 파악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네. 네. 네. 네.
그죠?
네.
네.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정보일 것 같아요.
네네.
네. 자기가 어떤 업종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이게 저도 맨 처음 장사할 때 이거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네.
컨설팅하는 그런 사이트 같은 데 보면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나와요.
네네. 음.
트렌드를 따라가라 뭐 이런 말 하는데 그리고 뭐 어떻게 따라간 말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자기네가 뭔가를 얘기를 했으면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했는데 지네들도 모르니까 그게 못 쓰는 거야.
음. 어. 아니, 저도 막 이게 즉석 떡볶이 차렸잖아요?
네.
저 처음에 할 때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도.
네.
근데 이제, 뭐 저 차리고 나서 좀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트렌드에 올라탔는 줄 알았죠.
네. 네.
<laughs> 그랬더니 두끼가 나타났습니다.
네.
두끼가.
네.
그러면서 친구가 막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두끼가 나타났기 때문에 너는 망할 것이다.
네.
근데 너가 뭐 두끼처럼 뷔페식으로 차리던가 해야 되지 않겠냐, 막 이런 조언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일반인들의 그런 쓸데없는 조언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네. <laughs> 네.
두끼가 우리 집 옆으로 들어올 것도 아니고 두끼는 그 상가 자체가 그 매장 자체가 뭐 20, 30평 이하로는 안 하는 매장이에요.
네네. 네. 네. 아, 네네.
굉장히 큰 매장을 하는 거고 그 뷔페식이잖아요, 거기가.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려면 매장이 30평 이상 돼야 돼요. 최소 30평 이상 돼야 돼요.
네네.
식당 하시는 분들한테 일반인들이 조언을 하는데 일반인들이 한 조언을 듣지 마세요.
네.
괜히 내 머리만 복잡해지는 얘기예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트렌드를 따라가야 할까요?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장사를 꾸준히 진행해야 될 거의 질문은 이것으로 답변을 했다고 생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